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파밤나방이 저녁에 올라와서 수박을 이렇게 뺑 둘러 이제 긁어 먹었는데, 이제 간밤에 비가 많이 오니까 이 수박이 상처가 나가지고 지금 아침에 와보니까 이 수박이 터졌습니다. 이제 터져서 물 들어가니까 이제 썩게 돼서 이제 이 수박은 떨어지게 생겼는데 지금 한 20, 30% 이제 익은 것 같습니다. 뭐 여기 주변에 이제 수박이 많이 열렸는데 이 파밤나방이 더는 파먹지를 않고 또 옆에 수박도 전혀 이제 건드리질 않았습니다. 지금 저쪽에 수박이 이제 한 포기에 한두 개씩 다 이렇게 수박이 열었는데, 여기는 이제 노지라 이제 비도 많이 맞고 그러면 이제 수박이 굉장히 이제 터지는 것도 생길 테고, 그 다음에 또 비가 많이 오면 이제 또 넝쿨이 죽는 것도 있을 테지만, 그래도 두둑을 이제 높이 하고 여기가 이제 비 알려서 이제 심어 놓긴 했는데, 일단은 그런 대로 안 심은 것보다는 여기다 이제 총총 이제 100포기를 심어 놨는데, 요거는 이제 수박이 이제 모종이 이제 많이 남아 가지고 그냥 버릴 수 없어서 그냥 제가 총총 심어 놔본 겁니다. 그래서 노지는 이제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이제 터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역병도 생길 수가 있는데, 하여튼 최대한도로 잘 가꾸어서 잘 따먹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수박을 보시면 이쪽 뒤도 이렇게 다 긁어 먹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그냥 이제 2, 3일 있으면 이제 떨어지겠습니다. 이게 또 떨어지면 또 새순이 잘 나오면 비만 너무 많이 오지 않으면 또 수박이 잘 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농사는 약을 안 주고도 하지만 약을 안 주게 되면 이렇게 이제 피해보는 과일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애플 수박 여기다 이제 많이 심었는데 이제 파밤나방이 밤에 올라와서 이렇게 파먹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요것도 지금 이제 새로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열린 것도 옆에 있고, 요게 이제 하루 지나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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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겠습니다. 오늘은 애플 수박 파밤나방이 먹어가지고 상처가 많으니까 밤에 비 많이 올 때 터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